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십이 회 오픈스튜디오 방송 진행을 맡은 셀리.
네, 아르센입니다.
네, 오늘은 설날 전날, <laughs> 설 전날 방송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온택트 설맞이를 주제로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이월 십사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가 연장되었습니다. 작년 추석에도 코로나 때문에 친척들을 못 뵀었는데 올해도 뵙기 어려워졌어요.
네, 오 인 이상 사적으로 모인 것이 적발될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이용자에게는 십만 원, 시설 운영자에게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하니 더더욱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꼭 벌금 때문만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 등 주변 사람들을 위해 서로서로 조심해야겠습니다.
가족과 직접 설맞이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직원분들께서 온택트 설맞이 방법을 댓글로 미리 받아봤었는데요. 기발한 게 참 많더라고요.
네, 최두희님께서는 밋어스라는 그룹 영상통화로 각자 집에서 친구들과 맥주를 마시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 저도 이번 설에 친구들이랑 줌으로 만나서 맥주 마시기로 했는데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
코로나가 아니면 사실 저희가 이런 일을 하지 않으니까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코로나로 인해서 벌어지는 해프닝이 많은 것 같아요. 오 인 이상 모일 수 없어서 부서 점심도 같이 못 먹고요. 최두희님에 이어서 재만님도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이번 설도 정말 기발하게 보내시네요.
네, 재만님께서 가족이 다 모이면 오 인이 넘어가다 보니까 형님이 먼저 부모님 댁에 방문을 하면 릴레이로 재만님의 가족이 부모님 방문하고 뭐 형님 가족과 재만님 가족은 밖에서 그냥 살짝 마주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재만님은 할아버지 됐을 때 손자들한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때는 말이야, 오 인 이상 못 모여서 밖에서 형님 가족을 봤어 라고 <laughs> 코로나 추억을 얘기해 주실 수 있겠네요.
네네, 코로나로 인한 이런 상황들이 나중에는 교과서에도 실릴 것 같아요. 국사시험 문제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다음 댓글 볼까요? 정진희 님도 가족들과 이색적으로 이번 설을 보내신다고 온라인에서 고스톱 치면서 보낼 예정이라고 하시는데 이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소연 님도 가족들과 직접 만나기 어려운 상황인지라 모바일로 윷놀이 게임을 했다고 하십니다. 어, 이번, 어, 역시 명절에는 가족들과 전통 게임하는 게 찐 재미죠. 네 개의 말을 모두 사용하셔도 되고 두 개의 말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선착순으로 지원팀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 팀은 보안전담셀 정수민님이시고 두 번째 팀은 보안전담셀 황세현님이십니다.
어, 지금 음악 소리는 잘 들리는데 방송 목소리가 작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잠깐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혹시 잘 들리시나요? 어, 네. 잘, 혹시 안 들리시면 댓글에 마저 달아주시고요. 저희 잘 들리는 걸로,
조절했어요.
네. 잘 들리는 걸로 일단은 알고 저희는 방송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팀을 저희 셀리님이 설명을 해드렸고, 세 번째 팀은 뱅킹비즈 원셀의 류호상님, 그리고 네 번째 팀은 컴플라이언스 셀 임준영님입니다.
네, 각 팀장님들의 각오를 한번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정진희님 각오를 먼저 들어볼 텐데요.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시거든요. 네, 각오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보안전담셀 정진입니다. 어, 저희 부서에서, 저희 부서에 커피를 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네.
네, 다음으로는 황세원 팀 각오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황세원님, 네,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황수영 선생입니다. 이번에 꼭 윷놀이 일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게임에서 계속 졌거든요.
<laughs> 네, 네, 꼭 일 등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각오 들어봤는데요. 다음으로는 뱅킹 비즈원세 유호상 팀 한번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연결 중에 있습니다.
혹시,
어, 예, 여보세요?
네.
네, 네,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뱅킹비즈 일셀 유호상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직접 대면에서 하지 못해서 아쉬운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뱅킹비즈 일생 부장님께서 일 등 하면 커피 사주신다 그래서 아, 도시락 사주신 데서 전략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 도시락.
아, 네, 감사합니다. 일 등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혹시 지금 방송 잘 들리시나요? 뭐, 노래 소리만 크고 목소리가 작게 들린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목소리, 저희 목소리 잘 들리시면은 네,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리시는 것 같으니까 마지막 팀인 컴플라이언스 셀 임준영 팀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하나도 안 들려, 줘봐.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건데?
예, 저 안녕하세요. 저 임준영님. 네네, 각오는, 각오는 다음에 듣겠습니다.
아, 네, 끝나고 <laughs> 듣는 걸로 하시죠.
네네.
네.
소리를 좀 더 키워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저희 잠깐 점검을 좀 하고 진행을 할게요.
저는
네, 지금, 지금 혹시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우선 게임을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목소리를 좀 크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떤 팀이 우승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네네. 저희 지금 잘 들리시죠? 네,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네 팀이 지- 게임을 진행을 하는데요. 일 등 팀에게는 신한카드 오만 원권을, 그리고 나머지 세 팀에게는 스타벅스 일만 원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만 해도 스타벅스 일만 원권을 주다니 저도 참여하고 싶습니다.
네, 그럼 신한디에스 오픈스튜디오 온택트 윷놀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도 모르게 이미 진행을 하고 있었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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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전체 볼륨을 높여드리면 들려요. 네, 일단 지금 윷놀이가 되게 빨리 진행이 돼가지고 김영수님이 지금 또 던지고 계신데, 네, 지금 네 팀인데 말은 두 개밖에 없어요.
네. 네, 정진희님 던졌고, 개, 어, 잡았습니다.
네.
한 번 더 던지시고, 어, 낙이네요.
아, 이 게임이 낙도 있다는 거를 저희도
네. 개, 어, 또 잡았습니다. 황세현님.
네, 진흙탕 싸움이네요.
어, 개. 아무래도 도망가는 게 낫겠죠.
지금 류호상님 던질 차례인데,
어, 개. 네.
네,
백도 아닌가요?
옆에서 굉장히 쓰린 표정을 짓고 계시는데,
개. 잡았습니다.
저 다섯 칸에서 오늘 끝날 것 같네요, 지금.
유, 유, 개. 어, 업고 가야겠네요.
어디죠?
아닌가?
황세현님,
네. 무당, 몰라. 아, 강아지인가요? 네, 네 팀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말은 두 개만 들어오면 됩니다.
아까 뱅킹비즈 일 셀은 저 세장님도 지켜보신다고 하셨는데 말이 말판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거죠?
큰일 났습니다.
네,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죠.
네, 이제 드디어 이제 진출합니다, 이제.
네.
예, 개로 나가시네요.
예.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아, 그러면 뱅킹비즈 일 셀이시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 다섯 칸에서 <laughs> 다 모여있어요. 지금 가질 못해요 지금.
네. 어, 업었습니다. 저, 정진희님.
음, 댓글에 네, 내 팀이 하는 건가요?
음.
라고 물어보셨는데, 네, 내 팀이 하고 있는데 지금 잘 보시면
황세현님이 저 업은 거 잡아버렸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 뱅킹비즈 일 셀은 아직도 저 개에 머물러 계시네요.
네. 아, 네.
지금 이제 두 개의 말이 어, 잡으셨네요.
어, 잡았습니다. 네. 오, 오, 오.
어, 굉장히 신나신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네 팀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오, 또 잡았습니다.
네. <laughs> 각 팀마다 두 개의 말이 이제
또 잡았어요.
네, 살인마네요, 살인마. 아, 또 셀장님이 보고 계시니까 또 이, 오,
아, 오. 아, 역시 게임은 끝까지 가봐야 하는 거죠.
지금 류호상님 팀이 말이 가장 이제 종점에 다 다달아, 다달아 있는데 지금 저 말 하나가 나가면 이제 바-, 류호상님은 한 개의 말만 내보내면 네, 게임이 바로 끝나도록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잡고 잡고 말 <laughs> 서로 잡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네요.
지금 댓글에
음. 황서님 일하러 가자고 <laughs> 하시는데.
네, 황, 황, 아, 황세현, 황세현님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패배를 직감하고 네, 일하러 가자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해도 되겠어요? 라고 올려주셨는데 네, 이제 집에서 뭐 못 만나는 가족들하고 함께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와중에 류호상님 말 하나 나갔습니다.
나갔습니까?
네.
아, 빨리 나갔네요.
네네.
역시 셀장님의 힘이.
정진희님이 또 황세현님 잡았어요. <laughs> 황세현님. 아, 어떻게 될까요?
옆에서 열심히 지금 작전을 짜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업고 가네요.
어?
또. 음.
네, 황, 황서님 일하러 가자. 또 생각나네요. 지금 아직 도밖에 안 나갔어요. 이게 지금 저희가 게임의 소리를 꺼놔서 그런데 이 게임이 또 소리도 되게 재밌게 나고, 네, 가족끼리
맞아요. 저희 연습할 때, 네, 저 재밌게 했는데요.
아, 소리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 귀에만 안 들렸네요. 지금 정진희 님이 말 두 개로 지금 거의 중반까지 갔고요.
어.
누가 윷을 던지신 거죠?
지금 김영수님, 오!
김영수님. 어.
<laughs> 어, 강력하네요.
어허. 이렇게 되면 또 모르겠죠?
어, 아,
저희가 한번 미리 테스트 해봤는데 저 위에 빨리 하시오라고 계속 깜빡거리는 걸 누르면 또 막 독촉을 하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오, 지금 김영수님이 갑자기 일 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compliance cell 지금, 지금 땅이 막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네네. 아, 네.
Compliance cell 막 지금.
어, 업었습니다. 황세현님 드디어 열심히.
네, 드디어 일을 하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아, 지금, 지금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 세원아 똑바로 안 던질래. 너무 허-, 험악한 거 아닌가요?
어떻게 이 와중에 <laughs> 세연, 세연서님 또 잡혔습니다.
네? 아이고,
네.
뭐 지금 나가셔도 뭐 붙잡진 않겠습니다. 네.
안 돼요, 안 돼요. 오, 이 와중에 지금.
지금 봤을 때 정진희님 팀하고 김영수님 팀이 지금 박빙인 것 같아요.
아니, 류호상님이 지금 말이 하나 들어왔고요. 지금.
어. 네, 지금 옆에서, 옆에서 <laughs> 저희가 카메라가 한 대밖에 없는 게 참 아쉽네요.
아, 네, 이거 진짜 비춰드리고 싶은데.
아, 예, 예, 지금 어? 끝나는 건가요?
안 돼!
어, 네네네, 끝났습니다. 지금 정진희님 팀에서 말 두 개가 한 번에 들어왔어요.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지금 요 바로 옆에 오셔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네, 게임을 진행을 해주셨는데 여기까지 오신 보람이 있네요.
네.
네.
네, 드디어 우승자가 나왔고요. 잡고 잡히는 정말 흥미진진한 게임이었습니다.
네, 저 정진희님 팀은 축하드리고요. 각 팀 대표분들 이제 일 등 하지 못하신 대표님들께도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윷놀이 하니까 정말 명절 느낌 나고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예, 직원분들도 가족들이랑 이렇게 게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르세님, 이번 설날 때 계획 있으신가요?
저요? 저는 뭐 지금, 지금 똑같은 얘기를 방금 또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번 설날 때 따로 어디 가지는 못하고 집에서 친구들이랑 줌으로 만나서 맥주를 아까 마셨는데 또 마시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많이 마시네요.
네네.
네.
셀리님은 설날 때 혹시 계획 있으신가요?
아, 저도 이번 설 때는 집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친척 어른들 못 뵌 지 오래돼서 아쉽긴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로 아쉬운 마음을 직원들 좋은 소식으로 한번 달래봐야겠습니다. 지금 댓글 한번 보면은 이제 황세원님 축하드립니다. 네, 또 깨끗하게 또 인정을 하시고, 네, 황세원 불참 뭐 지금 댓글이 살벌하게 달리는데, 네, 일단 저희가 회사 소식을 한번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이월에 축하받으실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엔 출산 소식만 있네요.
네, 보안전담 셀 오준수성님 등려 축하드립니다.
네, 클라우드 추진셀 박동훈님, 디지털 서비스셀 이창호님 등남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 부는 마무리를 하고 이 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이 부에도 여러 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셀리님 첫 번째 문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는 사투리로 번역한 노래 제목의 원 제목과 가수를 맞춰주시는 문제입니다.
네, 이 스근하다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는데 이 경상도 사투리라고 합니다.
어, 이 문제 쉽게 맞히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네. 저희가 혹시 모르실까봐 아, 지금 뭐 그 윷놀이 어플 관련해서 문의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모두의 윷놀이라고 안드로이드랑 아이오에스에 다 있으니까 네, 설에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저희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네.
아니, 잠깐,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네.
답이, 답이 나왔습니다.
음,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네, 다행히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저희 지금 <laughs> 정답 지금
네, 김혜리님, 좋은 날, 아이유, 맞습니다.
네네네. 네, 정답 맞춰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원래 준비했던 게 이거 가사 읽어드리는 건데 이게 저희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네, <laughs> 빨리 맞춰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이 문제는 넘어가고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다음 문제 드릴게요. 저 이번 문제는 어플로 보정한 인물의 이름을 맞추시면 되는데요. 네, 사진 보여주시면
아, 이거 진짜 누군지 정말 모르겠어요. 이거 답을 알고 봐도 정말 모르겠습니다. <laughs> 요즘 이런 어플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성별 전환도 되고, 자동 보정도 되고요.
네네, 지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데 삼 단 고음, 네, 준비한 삼 단 고음 해주세요. 저희가 그런 걸 준비하지는 않았고요. 네,
그 준비한 멘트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한번 저희가 일단 이 문제는 맞추고요. 네, 이 문제 정답 김혜성 올라오고 뭐 박신혜.
어떻게 아셨죠? 각도원.
아, 아까 그 윷놀이의 그 서름을 이걸로 푸시네요.
아, 네.
네, 황세원 님이 네, 정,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커피 쿠폰 보내드릴게요. 네. 네, 이분
네, 저희가 또 이것도 힌트를 많이 준비했는데 또 빨리 맞춰주셔서 네, 저희가 이제 할 게 없네요, 지금. 네.
나가볼까 봐요.
네, 그러면은 저희 다음 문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국어사전 겨루기 게임인데요.
음.
저희가 읽어드린 뜻을 가진 단어를 맞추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사람이 본래부터 지닌 성격이나 품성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는 어떤 것일까요?
아, 정답이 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생각나긴 하는데, 아르센이 힌트 좀 주세요.
음, 이 단어,
어, 음.
저 정답인가요? <laughs> 네, 저도 지금 헷갈리는데, 네, 이 단어의 뜻, 다른 뜻은 사람의 생각, 감정, 기억 따위가 생기거나 자리 잡는 공간이나 위치라고 합니다. 어, 정답이 잔뜩 나왔어요.
잠깐만. 아, 네네.
네, 제일 처음에 맞춰주신 게 장효재님인 것 같은데, 네, 네, 마음이 정답이고요.
네, 네. 장효재님, 마음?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들 <laughs> 실력들이 너무 갑자기 많이 늘으셔가지고, 네, 퀴즈가 정말 빨리 끝나서 저희 지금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네, 마지막 한 문제를 좀 천천히 끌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유출된 거 아닌지. <laughs> 네. 네, 네, 네.
네, 다음 문제는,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장면은 어떤 영화에서 나온 장면일까요?
네, 이거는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저 황정민이 나온 영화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네, 맞추시기 힘들 것 같은데,
네, 그죠. 네, 힌트를 드리자면 저 밑에 밑줄이 글자 수입니다.
네,
띄어쓰기도 되어 있고요.
어떤 영화에 나온 장면인지 맞춰주시면 되고, 어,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천십구 년도 재작년에 개봉한 개보, 영화입니다. 네, 두 명의 남자가 주인공이고요. 네,
네.
네네, 국제시장도 나왔는데,
잠깐 답이, 답이 나온 것 같아요.
네네,
어떻게 이걸 맞추셨죠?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네,
권효진님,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네.
네, 정답 맞추셨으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모두 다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뭐 저 모의고사를 많이 푸시나 봐요, 요새. 음, 엄청 빨리 맞추시는데 저희가 다음 주부터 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할 게 없네요, 저희가. 네, 정답 맞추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희가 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준비한 퀴즈가 네 개가 다 모두 끝났고요. 네.
네, 오늘 방송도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난 것 같아요. 모레, 모레면 설날인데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쉽지만 저희는 다음 방송 소개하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사 일에는 오픈 톡톡 퀴즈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직원분들과 함께하는 토크쇼이니 혹시 인터뷰에 응하고 싶다 하시거나 아니면 이분은 꼭 인터뷰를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추천받고 있으니 언제든지 쪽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직원분들 감사드리고요. 신한디에스 오픈스튜디오 십이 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